너무 여자가 찍어준 사진 같으면
특히 카페에서 찍은 사진 있잖아. 100% 여자친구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요. 남자인 친구를 태그를 하나 해서 올리면 됩니다.
그 사람이 아니어도?
DM을 많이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초심 잃지 말고.
행복한 2021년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따비!
따삐 따삐!
까비 까비! 아, 피디 보셨구나.
오늘의 따픽은요, DM하고 싶은 남자 특징.
DM하고 싶은 남자 특징.
DM하고 싶은 남자 특징.
남자 특징.
<laughs>
정확히 이렇게 했어요.
자, 일단 인스타 1.1만 팔로워인가요?
어. 어이씨.
2만으로 늘었더라고요.
2만이야?
1.2만
1.2만.
아, 1.2만.
팔로워.
네.
뭐요?
사실 저도 인스타 감성 잘 몰라요. 얻어어더 타가지고 운 좋게 어느 순간 팔로워가 많아졌는데 피드가 너무 정신없지 않으신 분, 색감이.
깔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애플을 찬양하는 이유도 약간 그 드라이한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근데 이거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되게 중요해.
유저요.
질감도 질감인데 사진을 담는 구도나 피사체들의 감성들 있잖아.
아, 그것도 그렇지.
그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거를 만약에 갤럭시로 찍는다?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 감성 때문에 팔로워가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관찰했을 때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감성 있는 카페나 감성 있는 거리 이런 데서 이제 약간 전신샷이
전신샷 찍어주고.
아,
무조건 필요하고 중간중간 그런 것도 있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내가 좋아하는 케이크, 좋아해서 갔던 오마카세집, 나의
아, 이거구나.
맞아, 맞아.
favorite이나 이 사람 운동 좋아, 이 사람 다이어트 음식 만드는 거
취향이 다 담긴 거.
아, 그러네.
좋아하는 거구나 이런 거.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알면은 DM 보내고 싶긴 하겠다.
어.
뭔가 매력을 많이.
나도 근데 약간 처음 보는 사람들의 피드를 보게 되면은 하는 일이라든지 취향이라든지 그런 게 선명하게 담겨 있는 분들 있잖아. 예를 들어 나랑 비슷한 계열에 계시는 분들 보면은 더 보게 돼.
제일 중요한 게 또 빠질 수 없는 게 본인의 스타일, 자기의 옷 스타일 있죠.
타리샷? 타리샷?
탈의샷 아니고.
있으면 뭐 어때?
근데 오히려 탈의샷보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탈의하지 않았는데도 몸매가 잘 드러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티를 입어도 볼륨이 좋으시면 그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아, 태그가 들어.
그러면 남성분들은 뭘 입어야 하죠, 선생님?
아니면 남성분들도 그냥 슈트 같은 거 입은 사진이더라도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아, 셔츠.
자, 그러면은 슈트를 입었어요.
운동할 때
남이 찍어줘야 되나요? 아니면 거울로 이렇게 셀피를 찍어야 하나요?
근데 남이 찍어준 게 좋긴 하죠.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여자분들 그런 것까지 생각해요.
<laughs>
너무 여자가 찍어준 사진 같으면 아, 여자친구가 있거나 여자가 주변에 많거나 이런 것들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 맞아, 맞아. 여자친구가 찍은 사진 같아. 아. 특히 카페에서 찍은 사진 있잖아.
아, 그러면?
앉아있을 때 상대방이 찍어준 사진 같은 거는 100% 여자친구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요. 그럴 때는 남자인 친구를 태그를 하나 해서 올리면 됩니다.
그 사람이 아니어도?
DM을 많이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남자가
그쵸? 그쵸? 남자인 친구랑 카페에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애구나.
어. 어, 그치, 그치. 그럼 되지.
근데 또 그 친구 들어가 보면 그분도 인스타에 되게 관심이 많은 그런
아, 그치.
자기들끼리 콩닥콩닥 하는구나 이런.
분들 태그를 해서 하고
근데 그 태그한 친구 들어가 봤더니 가계정.
비공개 계정이면 되지.
뭐 근데
근데 팔로워가 0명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거 약간 의심할 만하네.
그지, 그지.
<laughs> 남성분들 중에 셀카 잘 찍는 분 많이 못 봤어.
나도 많이 못 봤어.
실제로 실물이 훨씬 나아. 그랬듯이 셀카는 많이 안 올리시고 그냥
누가 찍어준 게 항상 제일 낫더라.
왜 이렇게 웃어 저 언니는?
너 이러니까 전부선 소리 듣는 거야. <laughs> 응.
저희 편집자분들이 김부선 씨 사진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김부선 씨 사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더 낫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아, 우리에 대한 애정이 정말 무한하시네, 편집자분들이. 아니, 이게 나는 너가 되게 전문적으로 얘기하는 게 웃겨?
네.
재밌어.
여기는 배울 의지가 없어요. 진지하게 들어야지. 어디서 웃고 있어. 지금 강습 중인데 지금.
자, 인스타 1.2만 팔로워가 지금 강습하는데 어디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제 핸드폰을 맡겼어요.
근데 여기서
네가 인스타로 뭘 하려면 네 피드를 정리를 해야 한다. 그래서 제가 일일이 이건 어때? 이건 어때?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 보여주는 것마다 지우라 그래서. 너에게 핸드폰을 맡길게. 네가 아닌 것 같은 거는 지워달라 했는데 많이 날아갔어.
아, 맞아요.
아니, 왜냐면은 너무 뽀얘. 만약에 아이폰이었으면 냅둘 만한 것들 몇 개 있었어. 진짜 저도 전문가가 못 되거든요. 그냥 저는 관찰자의 시점으로 그녀가 인스타 스타가 또 하고 싶다고 하니.
내가 언제 인스타스타하고
<laughs> 그래서 DM하고 싶은 남자.
주제를 많이 벗어났었네.
자, DM이 와. 그럼 이걸 또 구분을 해야 되잖아. 내 진심을 DM으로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솔직히 말하면 저는 DM으로 연락 오시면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어? 하고 들어가 보는 경우는 그런 어필 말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처음엔 응원으로 시작한다.
정말 진심을 담아서 해주시면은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게 되는데, 처음부터 저 한번 만나보시죠? 저 괜찮은 사람인데요? 막 이러면은 조금 부담스럽고.
하수들이 장문이냐 단문이냐를 얘기를 한다면 여자들은 더 길게 봐야 되는 거네.
그치, 그치.
그치. 왜냐면 모르니까.
왜냐면 모르는 사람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더욱 그분은 우리에 대해 좀 알지만 우리는 약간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 맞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천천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내적 친분을 먼저 쌓을 필요가 있어요. 피드에 사진 올려도 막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이러다 보면 그 사람 피드에 한 번 더 들어가 보게 되잖아.
맞아, 맞아.
그랬을 때 피드에 이 사람이 무슨 직업인지, 그리고 어떤 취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가지고.
맞아. 그게 꼭 중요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여자들은 되게 자세히 보는 게 피드에 있는 댓글들을 봐. 이 사람이 인성이 어느 정도인 사람인 건지 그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친구들 댓글 보면 나온단 말이야.
여자들은 여자 댓글 많은지 확대까지 해본다고.
세상이 많이 발전했네요.
그리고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 사람 진짜 뭔가 마음에 든다.
어.
그럼 태그된 사람들 계정도 들어가 봐요.
여자친구일 수도 있으니까.
있으시니까. DM으로 뭔가 성공 확률을 높이고 싶으시다고 하면 자기 피드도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아니면 비공개 계정이라던가
어휴.
아,
이러면은 약간 아예 그냥 0%로 되는 거야.
아주 유익하네.
전 인스타 안 하니까 DM으로 제 스펙을 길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좀 더 부담스러워. 자기를.
결혼정보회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서 이 사람 나랑 조건이 괜찮구만, 얼굴은 뭐 훈훈하다는 평 많이 듣는 편이고 이러면 그거는 이제 또 본인 기준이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지 않고 확실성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그치.
그치, 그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인스타 계정을 조금 관리를 해서 지금 오해하지 마시고요.
관리를 좀 할 필요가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말 관찰자.
그쵸. 알겠습니다. 랄라브루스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
안녕.